장려할 장. 십일 으 바나나. 오른쪽에 가시 으 가시가 있고 안쪽에 점 두 개가 있으며 아래에 발에 쥐가 난 이 으 점이 있고 아래에 으 바나나 가시가 있으면 장려할 장 사금. 한자는 한글, 사물, 숫자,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일곱 개. 으, 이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장려할 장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? 장려할 장에서 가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으 다섯 개가 보일 거예요. 으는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위쪽에 있는 장수장을 보십시오. 여기서 으를 찾아보면 네 개의 으가 보일 거예요. 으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두 하늘을 강조하기 위해서 네 개의 으가 사용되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기다란 으를 보면 하늘에 바나나와 가시가 붙어 있습니다. 장려할 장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장려할 장에서 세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십일의 변형과 발에 쥐가 난 이가 보일 거예요. 십일의 변형은 두 사람, 발에 쥐가 난 이는 희생한 사람이라는 의미인데요. 희생한 사람이 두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발에 쥐가 난 이와 십일의 변형이 사용되었습니다. 장려할 장에서 바나나는 몇 개가 있나요? 위쪽에 있는 장수장을 보십시오. 여기서 왼쪽에 있는 두 하늘을 보면 아래쪽에 있는 하늘 아래에 바나나가 머리를 붙이고 있어요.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큰 대를 보면 하늘 가운데에 붙어있는 바나나가 보일 거예요. 바나나는 지혜를 의미하는데요. 두 지혜를 나타내기 위해서 두 개의 바나나가 사용되었습니다. 두 지혜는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 장려할 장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위쪽에 있는 장수장을 보십시오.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을을 보면 하늘 양 끝에 각각 가시가 붙어 있어요. 왜 하늘에 가시 두 개가 붙어 있을까요? 하늘에 있는 두 희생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큰 대를 보면 하늘 아래에 붙어 있는 가시 한 개가 보일 거예요. 가시는 고통, 희생을 의미하는데요. 가시에 찔린 두 희생을 나타내기 위해서 세 개의 가시가 사용되었습니다. 장려할 장에서 점은 몇 개가 있나요? 세 개가 보이나요? 점 세 개는 거룩한 피 흘림이라는 의미입니다.